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삼십일 마지막 날입니다. 잘 달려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. 오늘 마지막 날 미가서 오 장 칠 절 말씀과 함께 말씀 우물 시작합니다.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다. 남은 자 사상은요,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. 모두 다 하나님을 배신할 때, 우상들을 섬길 때 여전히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말한 그 사람들요. 그루터기라는 것과 똑같죠. 영어로는 뭐 remnant라는 단어도 많이 쓰고요. 또 그루터기는 stump, S T U M P, stump, 밑둥 말이죠. 나무를 다 잘라도요, 밑둥을 이렇게 파내지는 않잖아요. 그게 남아있는 것. 거기에서 결국은 다 다시 나무가 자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야곱의 남은 자는 정말 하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다. 그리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다. 그런데 이것은 표현이 어떤 것이냐면요, 그들은 마치 하늘에서부터 내려온 이슬 그것과 비슷하게 사라질 수 없다. 반드시 있다. 그런 뜻이에요. 다시 말하면 풀 위에 비가 내려야 하듯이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그런 존재가 될 거다. 그런데 그 사람들은 사람을 의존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다. 그렇죠? 인생을 기다리는 것도 아니죠. 이슬과 비가 어찌 사람으로부터 오겠냐고요. 그래서 이슬과 단비 같은 하나님의 백성 남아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고 꼭 필요한 것을 내려주신다. 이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에요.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는 그 사람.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무언, 이슬 같은 것, 단비 같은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힘내시죠. 절대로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메마르게 만드시지 않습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